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303쪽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2장 20절 말씀 한 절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전도자의 현장 정복입니다. 여러분은 성경 말씀을 어떻게 보고 성경 말씀을 어떻게 누리고 있습니까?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죄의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 12장부터 30장까지는요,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 선택의 역사가 반복됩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는 죄로 인한 영적 사실과 그리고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선택, 이렇게 성경 말씀을 보고 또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묵상하는 말씀이요, 예레미야서 1장 5절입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그리고 이사야서 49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또 자주 묵상을 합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그늘에 숨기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은 내 삶에 목적을 두신 그 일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제1 기도 제목은요, 에베소서 6장 19절 말씀입니다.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죄로 인한 영적 사실을요, 제대로 볼 수 있고요, 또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선택을 누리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계 복음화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필요로 하는 세계 복음화를 우리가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먼저 내 인생을 정복해야 합니다. 내 인생을 정복하지 못한다. 그건 제자 아니죠. 내 인생을 내가 말씀으로 정복하지 못한다. 전도자 아닙니다. 내 인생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내 인생 속에 찾아오신 그리스도를요, 볼 수 있어야 하고요. 내 인생 속에 찾아오신 그리스도에서 내 모든 인생은 새롭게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통해 내 인생을 정복하게 되면 이때 하나님이 현장에 필요로 하는 것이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현장에 필요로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장에 필요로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현장에 임한 재앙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재앙의 현장이라는 사실이 보이십니까? 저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현장이 재앙 현장이라는 사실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는 줄 아십니까? 로마 시대나 중세 시대나 지금이나 똑같이 현장은 타락된 네피림 현장이고, 로마 시대나 중세 시대나 지금이나 똑같이 복음이 사라지고 있다는 그 재앙이 제 눈에는 보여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리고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이 6가지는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요, 하나님 떠난 모든 인생의 바운더리입니다. 그 바운더리를 통해서 인생 설계도 6가지에 딱 잡혀 온 인류는요, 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지금도 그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12가지 인생 문제죠. 이 12가지 인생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20절 이 인생의 답이 나와야 하고요, 내 인생의 답을 통해서 내 인생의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내 인생의 고백이 뭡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죠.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필요로 하는 것은 세계 복음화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심으로 보기에 좋았더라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통해 세계 복음화의 역사가 세대를 넘어서 계속해서 이어나가길 필요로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필요로 하는 세계 복음화의 역사가 세대를 넘어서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내 인생 속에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먼저 내 인생을 정복해야 합니다. 내 인생을 정복하게 되면 이때 하나님이 현장에 필요로 하는 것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것은요, 이 현장에 필요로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와 또 미래에 필요로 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이 시대에 필요로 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목사도 선교사도 장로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제가 수준이 높은 사람은 아닌데요. 그렇지만 오늘 굉장히 수준 높은 이야기 하나 하자면요, 우리는 내 이름을 드러내는 순간 하나님의 시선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게 됩니다. 아니, 내 이름을 드러내면 왜 하나님의 시선에서 조금씩 벗어나느냐? 그래서 제가 수준이 높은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이든 어떤 현장이든 나는 없고 나는 죽고 복음만이, 그리스도만이 남을 때 복음 영적 흐름을 계속해서 우리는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드러내는 순간 사단은요, 기다렸다가 이때부터 이때다 싶어서 본격적으로 역사하게 되고요, 그 현장에 복음의 영적 흐름은 끊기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시스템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으로 움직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가, 말씀이 심지어는 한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지역에 목사를 파송하고요, 한 나라에 선교사를 파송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의 역사가 세대를 넘어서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길 필요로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사든 선교사든 장로든 그 현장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복음으로 다른 것 정복하기 이전에요, 먼저 내 인생부터 정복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요, 복음 운동을 이어갈 제자 운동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미래에 필요로 하는 것은요, 후대와 치유와 237입니다. 하나님은 왜 미래에 필요로 하는 것이 후대와 치유와 237입니까? 사실 이 세 가지가 빈 곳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자꾸 없어져 가잖아요. 어디입니까? 어느 현장에 복음이 자꾸 없어져 갑니까? 많은 현장이 있지만 후대 현장입니다. 사실 또 솔직하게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10년, 20년을 살아도 우리는 1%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하게 선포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현장은 영적으로 병들어 가잖아요. 237 현장, 우리가 237 말을 하는데 사실 그 나라의 어느 한 지역에만 선교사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살기 좋은 곳에만, 공기 좋은 데만, 경관이 좋은 데만. 그러다 보니까 1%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민족에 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 곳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과 나 자신에게 나는 제자다, 나는 전도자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요, 이 땅에서 내 삶을 마치고 난 후에야 내 이름 앞에 제자다, 내 이름 앞에 전도자다라는 수식어가 그때 분명하게 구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살아가면서 지금 나는 전도자다, 지금 나는 제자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 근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맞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맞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맞다는 말은요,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의 죄의 역사가 지금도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그 영적 사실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12장부터 30장까지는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 선택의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우리는요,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 내가 보여야 합니다. 저는 갈대아 우르나 제가 자란 성당동 파도고개나 같이 보이더라고요. 우리는요, 요셉의 이야기 속에 내가 보여야 합니다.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저는 성경 말씀을 보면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계속해서 광주리가 나와요. 일곱 광주리, 뭐 없던 광주리. 그래서 제 별명이 광주리잖아요. 그것까지도요, 요셉과 제가 연관되어져요. 왜냐? 하나님은요, 세계 복음화의 그 흐름 속에 창세전부터 영원전부터 우리를 예비하셨고 그 흐름 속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맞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때문에 지금 제자로 살아가고 있고요. 이 말씀이 근거가 되어 지금 우리는 전도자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사야서 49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섬들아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하셨느니라. 나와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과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와 또 앞으로 미래 현장에 나를 통해 정복의 응답, 회복의 응답 누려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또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중 영광이 크리라. 계속해서 우리 하나교회를 기도하실 때 후대가 무너지는 시대를 살리고 또 후대를 세워나가는 후대 집중, 영적 질병 시대를 대비하고 치유하는 치유 집중, 237 나라의 빈 곳을 찾아 집중하는 237 집중, 3집중을 통해 훗날에 기억될 교회로, 그리스도만 말하는 교회로 계속해서 인도받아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나 RUTC와 준비위원회 그리고 하나 스미스쿨 또 지혜스쿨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테크노폴리스 하나 지교회당과 드로아교회를 놓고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놓고 또 오력을 놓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로 목사님의 건강을 놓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하나교회 모든 부교역자분들이 현장 전도 목회 주역으로 세워지도록, 모든 중직자분들이 3제자의 응답을 누리도록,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3 서밋의 응답을 누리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 먼저 우리 민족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해외 현장에 계신 선교사를 놓고, 또 교회 안에 237 나라 살릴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각 나라마다 선교팀이 구성되어지도록, 다민족 가운데 제자와 중직자, 목회자와 차세대 선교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고, 영육 가운데 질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증인의 응답, 제자의 응답 누려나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먼저 나를 정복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개인과 가정, 내가 속한 모든 현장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